안녕하세요. 피오 편집자입니다. 이번에 많은 분들이 해주셨으면 하는 컨텐츠 중에 피드백 관련 내용들을 많이 말씀해 주셔서 피오의 피드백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피오의 피드백 컨텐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여기 깎였네. 여기 뭔가? 깎인 것 같은데 여기도? 여기 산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는데? 여기도 바뀌었네. 와, 무슨 맵만 보면 알 수 있다. 야, 여기도 바뀌었고. 아, 진짜 맵만 보면 이게 이제 알 수 있네? 그걸 하도 오래 했다는 증거지요? 일단은 가볼까요? 색깔 많이 바뀌었네. 어두컴컴했는데 그냥. 무슨 미션? 장캐 실패. 너무 오랜만이야 그게. <laughs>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. 황금알은 뭐야? 안 받았는데? 뭐 공짜로 주는 거야? 아. 어? 야, 이것도 줘? 성장도 뿌려? 이 새끼들 봐라. 저런 거라도 하는 게 어디야. 뽑겠습니다. 어? 난 이런 거 그냥 바로 뽑아. 핫! 제발! 한 번에 뜨길 진짜. 난 운이 좋아. 근데 진짜 여러분들 진짜 운이 좋아. 아, 씨, 도면. 어! 아, 도면이 나쁘지 않아. 쓰레기 같은 총 들고 왔나? 아니, 알탭 들어갈 때 도면, 와! 5개다! 개이득 아님? 야, 연막권 총보다 이득이다. 이거 애초에 확률이, 이거 확률이 3개랑 그거 아니야? 와, 이게 뜬다고? 도면 5개 0.4%. 연막탄보다 확률 높네? 여보세요? 아, 그래, 이거지. 그냥 시원하게 한 번에 열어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거야. 쓰레기 같은 게임. 여러분 먼저 보세요. 떴나요? 떴나요? 안 떴어요? 아, 진짜 진짜. 아, 진짜 초록색 나쁘지 않아. 아니, 이거 뽑다가 도면 11개 됐네. 아, 근데 뭐 굳이 뽑냐 여러분들. 사면 되지, 돈 주고.
아, 확인했어. 사녹 뭐 이거 부서진대요. 야, 근데 북캠에 있는 이거밖에 안 터지는 거지? 모든 게 다 터지는 거야? 어? 어? 집도? 와, 집도 터진다고? 야, 작은 다리도 터진다고? 예? 유하! 거짓말 치지 마. 진짜로? 뭘로 터지는 거야? 10% 터지나? 보겠습니다. 아, 진짜 터져, 이게? 오, 뭐야? 오? 아, 그럼, 예? 아니, 그러면은 이게, 아니, 아, 전략으로 쓸 수 있는 거잖아. 아, 수류탄 안 터지잖아. 판토밖에 안, 아, 이거는 판토밖에 안, 아, 이거. 아, 이렇게 터지는구나. 아, 내구도가 또 있어? 아, 이거는 불편한데? 이거는? 아. 야, 중간에 끌어놓으면 좋겠다, 이거. 집도 부서진다고? 아니, 야, 이거 맞아? 야. <laughs> 아니, 진짜야? 아니, 이거 맞아? 야, 이러면은 킬레기 할 때 그냥 진짜 지옥이겠는데, 핵 만나면? 아니야, 이거. 아니, 지옥을 없앨 수도 있겠네. 아, 근데 이거 오브젝트 만들기 개빡셌을 텐데 이거 어떻게 만들었냐, 이거를? 야, 근데 이거 그냥 폭 하나 떨고 놓고, 폭 하나 떨구고, 벽에도 이렇게 부수고. 그냥 이러면은 그냥 집 엄폐가 없는데? 폭 두 개면? 야, 벽 뒤에 있으면 데미지 있나 봐보자. 야, 와봐봐. 캠으로 와봐, 얘들아. 야, 벽 뒤로 가봐. 요 뒤로 가봐, 여기. 나 죽나? 어, 뭐야. 아, 안 죽네. 예? 아, 판처는 개사기인데, 그러면? 판처 한 방에 그냥 이거 Y자. 야야야, 북캠 없애! 야, 없어지냐, 이거 근데? 이거 진짜로? 어, 뭐야! 야, 레드 존에서 건물이 사라지네?
와, 아우 시끄러. 야, 이거는 근데 <coughs> 플래기 힘들겠다 이제. 진짜 판때기 차이 지리겠는데 그냥? 불화가 아니라 그냥 이거 집 하나 이렇게 둬놓고 벽에만 쏴 죽는 집. 와, 야, C4 하나에 집 박살나는데 그냥? 아, 원래 죽었구나. 까불고 있어. 아, 이러면 근데 킬레기 할 때 힘들어지겠다. A동 먹는 이유, 이게 A동을 만약에 먹어도, 이게 먹더라도 사실 먹는 건 상관이 없는데, 이제 C4 같은 거 이제 혹시나 C4 들고 있는 애 있으면은 그냥 그 Y자가 사라지겠는데? 나름 괜찮을 수도 있긴 하겠다. Y자 만약에 먹고 있는 팀들이 C4 때문에 창고로 빠져. 창고로 많이 빠졌어. 그럼 이제 Y자가 사라지니까 이제 사실 옥상각을 배제해도 되잖아. 오히려 막 옆에 있는 거 막 쑤시고 킬 주워 먹기도 편할 수도 있겠는데? 근데 원래 C4 같은 거랑 만나면은 원래 죽는 거라? 그러면 그것도 되는 건가? 다른 맵에도 이제 나오나? 설마? 아, 근데 경쟁 도입은 안 될 것 같긴 해. 배그 이 약간 이게 일반 게임이랑 경쟁이랑 좀 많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사실 이거는 뭐 다 알고 있는 거고 맵 바뀐 거. 야, 이제 그럼 능선도 많이 사라졌네. 이렇게 모이면은 능선이 많이 사라져가지고 좀 게임하기 그래도 편하긴 하겠다. 아, 근데 사녹 바뀐 거는 이것도 부서지는 거지. 아, 이거 파라다이스 확인해 볼걸. 그냥 킬레기 하는 사람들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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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옥이다. P90을 제외한 모든 SMG의 사격 정확도를 증가합니다. 사격 정확 견착? 약간 그냥 뉴비 형님들 버프인 것 같네. 막 무게, 탄약 무게 감소하고. 근데 항상 근데 내가 느낀 건데 막 진짜 SMG 많이 쓰게 하려고 진짜 많이 바꾸긴 하더라. 많이 바꾸고 있긴 해. 근데 안 쓰긴 해 대회에서. 어? 야, 동일 언어 팀이 생겼네? 어, 그러면 한국인은 한국인들만 만날 수 있는 건가? 아, 근데 이거 좀 500등은 좀 무기 하나 더 만들어주지. 아주 이쁘게 좀 만들지. 이쁘게 만들면 진짜 좋을 텐데. 솔직히 이게 랭크 게임이 활성화가 되려면은 저런 스킨들을 많이 줘야 돼. 야, 빨리 그 클랜 분들 저거 마스터 가게 신청해주세요. 신청자 없으면은 안 하겠습니다. 뭐 좋은 거 한다 그래도 이 썩을 놈들이 이거 할 생각을 안 하네. <coughs> 할 생각을 안 해.